안녕하십니까, 토비입니다. 오늘 아까 제가 카페에서 잠깐 작업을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구독자 한 분이 오셔서 이렇게 도넛을 주고 가셨습니다. 이렇게 도넛을 주고 가셨는데 맛있겠죠? 이럴 때마다 이 영상을 만드는 거에 대해서 진짜 너무 큰 보람을 느끼고 너무 행복하고 막 영상을 더 열심히 만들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답할 겸 카메라를 켰습니다. 근데 지금 시간이 벌써 예, 열두 시가 넘었거든요. 볼일 보고 뭐 하고 뭐 하다 보니까 이렇게 늦은 시간이라 그냥 스근하게 얘기하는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원래 좀 또 라이브를 켜볼까 했는데 또 컨텐츠 준비된 것도 없고 해서 <laughs> 예, 아무튼 이렇게 도넛 주고 가신 구독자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덕분에 영상을 하나 더 찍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게 저번에 라이브 할 때 이 역광이 좀 심하더라고요. 여기 뒤에 아무래도 형광등이 있다 보니까. 그래서 다이소 가니까 이런 걸 팔더라고. 엘이디 링 라이트 삼각대. 그래서 요거를 사서 <laughs> 이렇게 설치하고 있습니다. 이게 막 조명도 바뀌거든요. 이게 나름 좋아요. 이렇게 눈 부시긴 해. 예, 좀 눈, 눈이 부시긴 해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팟캐스트 같이 수면 영상 시리즈를 할 건데 되게 오랜만이네요. 거의 두 달 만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오늘도 역시 시작하기에 앞서 설명을 간략하게 드리자면 이 컨텐츠는 사라 마라 하는 쇼핑, 소비를 위한 컨텐츠가 아님을 말씀드립니다. 예, 물론 쇼핑하실 때 도움이 되면 좋겠지만 소비보다는 그냥 라디오, 백색 소음처럼 편안한 느낌으로 봐주시기 바라며, 뭐 예를 들어 운전하실 때라던가 뭐 핸드폰을 만지지 못하는 작업을 하실 때, 자기 전에 머리맡에 두시거나 그런 상황에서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제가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이제 국내 브랜드 list up입니다. 얘기할 브랜드가 한 열네, 다섯 개 정도 될 것 같은데 꽤 많으니까 하나하나 짧게 짧게 어떤 포인트가 왜 좋은지, 그 브랜드의 어떤 아이템을 추천하는지 제 취향, 경험을 공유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소개하기에 앞서 짧게 잡소리와 설명을 좀 해드렸고요. 목차는 첫 번째 가성비, 두 번째로는 가심비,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 고가 브랜드 몇 가지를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가성비는 말 그대로 가격 대비 성능이 좋은, 그래서 기본템들을 구매하기 좋은 브랜드들 위주입니다. 그리고 가심비는 가격을 어느 정도 지불하고 본인의 니즈를 만족할 수 있는 아이템들 위주의 브랜드들이고, 고가는 진짜 큰맘 먹고 구매해야 하고 가격이 가격인지라 많이 구매하시는 이제 해외 일본 브랜드들과 비교되는 포지션이라 솔직히 구매까지 이어지기 쉬운 브랜드들은 아닙니다. 근데 그만큼 잘하는 브랜드들이고 한번 구매하면 최소 오 년 이상 옷장을 책임져 줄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이 많은 브랜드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신사 스탠다드. 아시다시피 이제 국내 브랜드 안에서는 돈 가격대에 따라갈 만한 브랜드가 거의 없습니다. 유니클로랑 많이 비교되는데 이런 기본템들 말고는 유니클로보다 무탠다드가 조금 더 유행이 들어가고 영 캐주얼에 가까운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wide multi pocket 카고 데님 팬츠 같은 것도 있고, 이런 피그먼트 크루넥 티셔츠도 있고 디스트로이드 와이드 데님 팬츠 같은 것도 있죠. 그래서 이렇게 유행이 조금 더 들어가다 보니까 영 캐주얼에 가까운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 요새 백사틴류가 핫한데 반바지도 백사틴이 나왔죠. 이런 백사틴 초어 자켓이라던가 백사틴 officer 팬츠라던가 그 지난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백사틴 fatigue 팬츠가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시즌별로 핫한 아이템들이 하나씩 있으니까 이런 핫한 아이템들 위주와 기본템들 위주로 구매를 하신다면 실패 없이 쇼핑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토마스 모어입니다. 토마스 모어는 전체적으로 가격대가 너무 괜찮아요. 근데 또 그렇다고 퀄리티라던가 디테일이 안 좋은 것도 아닙니다. 뭔가 박리다매로 살아가는 것 같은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전체적으로 가격대도 만만하고 이런 거 보시면 편하게 툭툭 걸쳐 입기 좋은 느낌이라 이 가격대에서는 되게 육각형인 그런 브랜드 같아요. 그리고 또 여기가 페이퍼 셔츠가 되게 맛집이니까 보시면 지금 페이퍼 셔츠 이렇게 있죠. 이 페이퍼 셔츠부터 경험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스테디에브리웨어. 이 스테디 에브리웨어는 가성비, 가심비 그 딱 중간에 있는 그런 브랜드 같아요. 그래서 이유는 이따가 또 설명을 드릴 건데 일단 니트가 굉장히 맛있습니다. 여기는 그 선물해주신 캐시미어 니트를 올 겨울에 엄청 잘 입었거든요. 그러니까 토마스 모어처럼 육각형 브랜드지만 조금 더 점잖아서 이십 대보단 삼십 대들이 더 좋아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의 브랜드입니다. 이 브랜드를 제 주변 친구들한테 얘기를 했는데 웬만하면 다 좋아하더라고요. 이유 중 하나가 전반적으로 보시면은 가격대가 되게 합리적이에요. 아까 토마스 모어보다 오히려 조금 더 저렴한 느낌이 있는데 가격대가 너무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보시면은 이제 가성비죠. 근데 에스이더블유 라인이라고 있죠. 에스이더블유 라인은 가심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보시면은 가격대가 그렇게 만만하진 않죠. 그만큼 더 좋은 옷을 만들고 있는 거기 때문에 좋은 옷을 원하는 소비자들의 니즈를 충족시켜주고 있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심비의 카테고리까지 같이 가져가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입문용 아이템으로 추천드릴 것들은 제가 아까 니트가 되게 맛있다 그랬잖아요. 이 코튼 카라 니트도 있고 이렇게 브이넥 코튼 니트도 있고 라운드넥 코튼 니트도 있고 이런 것들이 진짜 가볍게 가볍게 입기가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입문용으로 이 코튼 니트를 추천드립니다. 이거 어, 하나 사야겠네요. 퍼스트플로어. 네, 여기서부터는 가심비 카테고리입니다. 가격대를 보시면은 조금 나가죠. 십사만 삼천 원, 십오만 구천 원, 십사만 구천 원, 십사만 구천 원 어느 정도 가격대가 있습니다. 근데 퍼스트플로어 여기는 진짜 군더더기 없이 완전 깔끔하게 옷을 잘 만들거든요. 그리고 여긴 무엇보다 설명이 너무 재밌습니다. 소재감이라던가 뭐 무슨 기술이 들어갔냐 이런 걸 좀 대충대충 적어놓는 데들이 많거든요. 근데 그런 게 아니고 진짜 디테일하게 하나하나 어떻게 작업을 했는지 어떤 고민을 했는지 그런 게 세세하게 상품 설명에 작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작 의도도 조금 더 쉽게 알 수 있고 저는 이 부분이 되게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인스타도 팔로우를 하고 있는데 인스타에도 이렇게 뭐 스토리라던가 피드에 가끔씩 올려주세요. 알아두면 좋을 니트 이야기를 짧게 공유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옷에 대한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해주시거든요. 그래서 이미지 메이킹이라고 할 수도 있겠죠. 자기네들이 옷을 이렇게 열심히 만들고 있다 하면서 어쨌든 소비자들에게 전달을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관심 있게 보고 있는 브랜드 중 하나입니다. 특히 지금 보고 계시는 washed 데님 셔츠 있거든요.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거 크로키네. 그 <laughs> 디그레 데님 팬츠와 동일한 원단이네요. 크로키, 크로키사의 원단을 사용했고 십육 담수 썼고 독일 구터만, 이런 거 보시면은 진짜 옷을 만드는데 신경을 많이 썼다는 게 느껴지죠. 추천 아이템은 솔직히 여기는 다 괜찮아요. 그냥 하나하나 다 정성스럽게 만드는 느낌이라서 뭐 하나 딱 말씀드리기가 어렵지만, 그 중에 제가 가장 요새 관심 있는 제품이라고 하면 이 데님 셔츠이기 때문에 데님 셔츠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아트이프액츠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저번 시즌까지는 잘 몰랐거든요. 영상으로 담지 못했었는데 이번 시즌에 프리뷰 초청을 해주셔가지고 한번 보고 왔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은 깔끔하거든요. 깔끔한 베이스에서 빈티지함을 한 스푼씩, 두 스푼씩 넣은 느낌이에요. 이런 디테일이라던가 이런 워싱감이라던가 네, 이런 것도 보이시죠? 좀 워싱감들이 다 전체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번 이십사 년도 에스에스 시즌 이 무드가 굉장히 저는 마음에 들더라고요. 추천드리는 아이템은 워싱 들어간 제품들이 괜찮습니다. 이 washed 쓰리 버튼 자켓이라던가 이 washed tuck 팬츠라던가 트렌드에 맞는 이런 워크 자켓 스타일의 아이템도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쯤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틀리에 델디오. 이게 원래 델디오였거든요. 근데 아틀리에 델디오로 이 rebranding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메이킹이 말이 안 되는 수준이긴 합니다. 그 드림팩토리라는 유명한 공장에서 셔츠를 만들거든요. 봉제 퀄리티는 볼 때마다 놀라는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뭐 일본의 타임라이터라던가 비접착 심지라던가 뭐 거셋도 있고 포켓도 그렇고 십팔 담의 쌈솔 봉제라던가 좀 dressy한 셔츠를 찾으신다고 하면은 망설임 없이 여기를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진짜 강력 추천드려요. 그리고 제 영상이 가끔 한 번씩 나오는데 그 이태리에서 만든 타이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다 팔리고 단종을 했나 보네요. 그게 어쨌든 <laughs> 돈 남기고 판매하시는 건 아니라고 하셨거든요. 이게 가성비 진짜 좋게 판매를 하셨는데 네, 이제 판매를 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좀 아쉽네요, 그거는. 어쨌든 추천 아이템으로는 말씀드렸다시피 셔츠입니다. 계속 소개하고 보니까 좀 셔츠 맛집이 많네요. 제가 아무래도 셔츠를 좋아하다 보니까 그런 것 같네요. <laughs> 다음은 카키스입니다. 네, 여기는 편집샵이죠. 편집샵인데 편집샵 브랜드로 제품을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카키스의 옷들은 기본적인 것 같은데 기본적이지 않은 되게 오묘한 느낌이거든요. 실루엣 같은 거를 봤을 때는 어, 뭐 그냥 무난무난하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그 하나하나 디테일적인 되게 재밌는 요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 제품들은 좀 실제로 한 번씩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런 거 보면은 그 선 페이드 가공을 한 다음에 이제 이 페인트 스플래시 디테일을 넣고 이렇게 천조국 마크 한 번씩 박아주고, 예. 그러니까 되게 재밌는 요소가 많거든요. 그리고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후드 집업도 너무 잘 입고 있고 퀄리티가 상당합니다. 그래서 과한 코디를 별로 안 좋아하는데 뭐 레이어드를 좋아한다, 그리고 하나하나 디테일적인 요소가 재밌는 걸 좋아한다 라고 하시면은 카키스를 추천드립니다. 괜찮다고 생각하는 제품은 제가 후드 집업을 잘 입고 있기 때문에 그런 스웨트셔츠류를 추천드릴 것 같고요. 이런 특유 컬러감에 워싱이 들어간 제품들도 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근데 올 여름에는 이런 멀티 스트라이프 티셔츠가 하나 갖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좀 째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 디그레입니다. 어, 얼마 전에 제가 영상으로 한번 다뤘던 브랜드죠. 디그레는 그 런던 베이스의 유러피안 캐주얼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Workwear랑 밀리터리 베이스긴 한데 디자인이 화려하지 않아서 손이 자주 가는 에센셜한 느낌의 아이템들이 많은 브랜드입니다. 저는 여기 제품들이 너무 좋았던 게 옷을 만들 때 들어가는 디테일들을 신경 쓰는 정도가 되게 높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러니까 아이템 하나하나 대표님이 좀 신경을 많이 쓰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제품이 진짜 다 너무너무 너무 괜찮았어요. 그래서 저도 요새 아마 디그레 옷이 한 오 할 이상 차지할 정도로 많이 입고 있거든요. 네. 디그레는 이 소호 팬츠가 굉장히 맛집으로 유명하긴 합니다. 그래서 이게 유명하긴 한데 솔직히 저는 소호 팬츠도 좋지만 지난 시즌 이 마원 자켓도 너무 잘 입고 있고 요즘에는 이 실크냅 자켓도 많이 입고 워크 자켓도 있고 이 네드 자켓도 있고 wide tapered 연청 이 데님도 자주 입고, 예, 저는 자켓류나 데님류를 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얼즈어고 iconic함이 독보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들을 보면은 이 감성이 대체 불가해요. 어떤 브랜드가 이얼즈어고 같지? 이얼즈어고는 어떤 브랜드 같지? 라고 이제 생각을 해보면은 딱히 떠오르는 브랜드가 전혀 없습니다. 독보적이에요. 그러니까 하나하나 제품이 다 제가 마음에 든다, 내 스타일이다 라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지만 이렇게 확 꽂히는 제품들이 있거든요. 이런 비디오 자켓 같은 것도 그렇고 바지 핏도 진짜 너무 예뻐요. 어, 진짜 캐릭터가 장난 아닌 것 같아. 제가 여기를 처음 알게 된 거는 이제 엘보 패치 가디건 때문에 알게 됐는데 그 이후로 마원 자켓이라던가 포이카 시리즈라던가 이런 감성과 무드가 맞으신다면은 이만한 브랜드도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관심이 많이 가더라고요. 추천 아이템은 이 포이카 셔츠가 일단 입문하기에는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요거로 입문하시고 그 다음에 좀 마음에 드신다 하면은 자켓류도 진짜 괜찮은 것 같고 바지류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 포이카 셔츠부터 맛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핏이 너무 예쁜 것 같아. 유려하게 떨어지는 실루엣이 예, 에이피 딱 떨어지잖아요. 이건 진짜 감성만 맞으면 최고죠. 다음은 스틸레스입니다. 예, 스틸레스는 제 영상에서 많이 나오는 브랜드잖아요. 그러니까 그만큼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입니다. 그리고 제가 입고 나올 때마다 항상 질문이 달리는 브랜드거든요. 이거 어디 거예요? 형 이거 어디 거예요? 이렇게 항상 물어보세요. 사이트부터 딱 느낌이 좀 차분하지 않습니까? 브랜드가 주는 그 무드가 차분하고 좀 차가운 이미지가 있어요.
근데 그런 무드를 저는 되게 좋아하는 거죠. 컬러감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예, 블랙이라던가 브라운 계열, 카키 계열이 가장 많거든요. 그 외의 컬러감은 거의 없다고 <laughs> 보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가끔가다 아이보리 아이템이 하나씩 있죠. 아이보리. 그래서 진짜 기본적인 컬러감을 사용하는 브랜드지만 이런 실루엣과 유려함이 굉장히 예쁜 브랜드입니다. 감성이 너무 좋은 브랜드예요. 그러니까 이 스틸네스의 제품을 착용하면 이 브랜드가 주는 무드 때문에 이 사람의 분위기가 되게 차분해 보이고 조용해 보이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조금 차가워 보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실루엣이 굉장히 좋고 소재라던가 디테일적인 것도 굉장히 신경 쓰는 브랜드여서 진짜 강력 추천하는 브랜드 중 하나입니다. 이번에는 이렇게 ombre 셔츠도 만들어 주셨는데 이미 솔드 아웃이네요. 아, 이게 네, 이렇게 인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뭐 많이 만들어서 많이 판매하는 곳은 아니지만 그래도 제가 유튜브를 시작할 때보다 훨씬 더 이 브랜드를 입고 다니는 사람도 눈에 띄기 시작했고 제 주변에서도 이 브랜드를 많이 알아봐 주기 시작했거든요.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브랜드이기도 합니다. 제가 영상에서는 이렇게 말을 많이 하고 좀 까불락거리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지만 굉장히 차분하고 조용한 성격이거든요. 그러니까 제 무드와 너무 잘 맞는 브랜드예요. 고요하고 차분한 그런 브랜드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추천하는 제품은 린넨이 붙어있는 제품들 있죠? 그냥 린넨이 아니라 린넨 코튼이에요. 고밀도로 견고하게 교직된 코튼 린넨 소재라고 써있는데 이게 린넨이라고 되어 있어서 뭐 좀 내구성도 약하고 되게 올드해 보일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전혀 다릅니다. 진짜 부드럽고 야들야들하고 광택감이 싹 도는 게 진짜 예쁘거든요. 그래서 올 에스에스 시즌에 이 코튼 린넨류로 한 번쯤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네요. 이 차르르 떨어지는 거 보세요. 아, 진짜 이거 실루엣도 너무 예뻐요. The Original Clothing Club. 예, 요거는 티오씨씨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laughs> 티오씨씨입니다. 저번에 제가 월간 보고 때 한번 소개해드렸던 브랜드인데 제가 영상에서 막 디테일한 요소를 막 설명하기가 그래요. 그래서 대충대충 설명하고 넘어가는데 이게 자세히 보시면은 진짜 변태같이 만들거든요, 옷을. <laughs> 이런 베이스 기본 컨셉도 확실하고 뭐 오가닉 코튼에 워싱 작업 한번 하고 그리고 구터만 thread에다가 촉감이 매우 매우 부드럽습니다. 여기 보시면 써있죠. 촉감이 매우 부드러워서 연약한 피부, 아기, 아토피 피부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티오씨씨 여기 가격이 다소 비싸 보일 수도 있지만 진짜 쥐어 짜서 나오는 그런 가격대거든요. 거기다 이제 또 세일까지 하고 있네. 와, 이거 물론 지난 시즌 상품이겠지만 이렇게 세일을 하면은 남는 게 있나? 진짜 아직 알려지지 않았을 때 이런 거는 꿀 빨아야 됩니다. <laughs> 나만 아는 맛집이라서 예, 제 구독자분들은 꼭 한 번씩 보셨으면 좋겠네요. 야, 이거 광택감 봐. <laughs> 아나토미카 저리 가라네.
추천해드릴 제품은 어, 뭐 하나 꼽을 수가 없는데? 진짜 제품 하나하나 컨셉 확실히 잡고 좀 변태같이 만드는 그런 브랜드라서 보시고 그냥 마음에 드는 거 구매하셔도 만족하실 것 같습니다. 이제부터는 고가 라인입니다. 어, 여기는 도큐먼트라고 하는 브랜드거든요. 근데 여기는 이제 글로벌 기업이어서 따로 설명이 필요할까 싶은데, 일단 제가 제일 처음으로 경험했던 거는 그 boucle padded 코트라고 있거든요. 그 뭐였지? 정확히 명칭이 기억이 안 나는데 안감이 패딩처럼 되어 있는 코트였습니다. 그러니까 그때 너무 만족하면서 입었던 기억이 있는데, 예, 자가용이 생기면서 어, 코트로서 너무 헤비하다라는 생각에 이제 방출을 했었거든요. 그래도 그 제 기억 속에 남아있는 경험이 너무 좋았어가지고 제 친구도 도큐먼트 코트를 즐겨 입고 있고, 얼마 전에 구매한 니트도 봤는데 그 아직까지 여전히 폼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어쨌든 이 도큐먼트는 이 특유의 이 질감이랑 아, 이 착샷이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한데 그 흐르는 맛이 굉장히 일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실루엣이 되게 유려하게 차르르 떨어지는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는 경험했던 것도 코트고 해서 아우터류를 추천드립니다. 로리엣, 이거 거꾸로 읽으면은 테일러거든요. 그러니까 테일러를 <laughs> 거꾸로 해서 로리엣이라고 이름을 지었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이름에서 보면 아시다시피 영국의 클래식한 tailoring을 기반으로 홍승헌 디자이너님인가 그분이 전개하시는 브랜드입니다. 이게 되게 오래된 브랜드임에도 불구하고 후기가 별로 없고 제 지식이 짧아 자세히 소개해드리긴 어렵지만 퀄리티 패턴으로 굉장히 유명하긴 했거든요. 이런 절개와 패턴 같은 거를 보면은 진짜 반하게 만드는 그런 요소 요소가 있는 것 같아요. 아, 이것도 진짜 예쁘다. 사실 이 로리엣이라는 브랜드를 이십 대 때는 가격대라던가 뭐 호불호가 조금 갈리는 디자인이라 구매까지 이어지진 않았었는데, 제가 삼십 대가 된 뒤로 계속 한 번씩 눈에 들어오는 브랜드라 관심 있게 보고 있는 곳입니다. 추천 아이템은 tailoring 아이템으로 전품목이 거의 일맥상통해서 딱 어떤 아이템을 꼽기가 어렵네요. 여기도 전체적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아무래도 tailoring이다 보니까 이런 tailored 쓰리 버튼 이런 게 좋겠죠? 네, 보시면은 여기 로리엣 시그니처 재킷입니다 라고 써있긴 하네요. 네, 그래서 요런 맛입니다. 어떻게 보면 좀 엔가스러울 수도 있겠네요. 그러니까 미니멀한 엔가? 뭐 티에스에스라고 해야 되나? 아, 뭐, 예, 그 까라랑은 좀 다른 느낌이긴 한데, 네, 아무튼 tailoring이 일품인 브랜드입니다. 마지막으로는 가지록입니다. 사실 어, 이 브랜드는 안지 얼마 안 됐어요. 제가 라이브 할 때 어떤 한 분이 알려주셨거든요. 그래서 그때 이 브랜드를 딱 찾아보고 와 이거 뭐야 하면서 귀신에 홀린 듯이 엄청 빠져들고 매료가 됐거든요. 대충 찾아보니까 가지록이라는 이 브랜드가 얼마 안 됐어요. 지금 보세요. 시즌도 지금 다섯 시즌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되게 독보적인 포지션으로 자리를 너무 잘 잡아가고 있는 것 같아서 요새 제일 관심 가는 브랜드 중 하나입니다. 이 브랜드 철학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가지록이란 단어는 한국어로 갈수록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가지록의 아이템은 패션을 넘어 오랜 세월을 당신의 이야기를 함께 나눌 것입니다. 아이템은 당신의 이야기와 가치를 오랫도록 간직할 것입니다. 예, 그래서 이 철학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브랜드 철학. 룩북을 또 보면은 하, 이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이 무드와 감성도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완전 내 스타일이야. 제가 아직까지 직접 구매하고 경험한 브랜드는 아니지만 그 서칭을 좀 많이 해봤는데 원단, 부자재, 메이킹에 있어서 이 완성도가 굉장히 높다고 합니다. 뭐 가격이라던가 팔릴까? 이런 걸 신경 안 쓰고 진짜 디렉터님이 만들고 싶은 걸 만드는 듯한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제품의 설명, 원부자재의 설명을 보면은 진짜 브랜드 떼놓고 일본 고가 브랜드들이랑 비교해도 전혀 꿀리지 않는 정도가 아니야. 보다 더 대단한 브랜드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빠른 시일 내로 꼭 경험해보고 싶은 브랜드입니다. 추천 제품은 당연히 구할 수 있다면 이 머드다임 fatigue 자켓이겠죠? 네, 이게 워낙 핫한 제품이라서 구할 수 있을지가 모르겠지만 이거 이 보세요. 이거 지금 어? 소재감 보세요. 어? 진흙에다가 이거 얼마나 조져놨으면 어? <laughs> 이런 텍스처감이 나오냐고. 와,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게 가격대가 이게 비싸 보이는데 비싼 게 아닙니다. 진짜 이거는. 만약에 코몰이었어 봐. 여기 앞에 일 하나 더 붙어 있을걸? 막 백육십팔만 오천 원 이렇게 됐을 수도 있어요. <laughs> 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관심 있게 보고 있는 브랜드 몇 가지야? 열둘, 열셋, 열네 가지. 예, 열네 가지 브랜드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린 이 브랜드들 말고도 몇몇 브랜드들이 더 있는데 사실 제 머릿속에 있는 기준들이라서 이 브랜드들이 시도 때도 없이 바뀌고 들어오고 나가고 합니다. 예, 빠르면 막 시즌별로도 막 바뀌고 좋다 별로다 하는 경우도 있으니 <laughs> 시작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뭐 참고 정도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시청해주시는 구독자, 시청자분들이 좋아하시는 브랜드가 있다면은 댓글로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벌써 예, 두 시 반이 넘었어요. 그러니까 두 시간 반 동안 떠들었는데 이게 몇 분이 나올지 모르겠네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